예, 안녕하십니까. 오바대장 오대TV의 김영근입니다. 예, 오늘 미해병대턱걸이 이틀차. 어제 비가 와서 못했어요. 네네. 그래서 오늘 미해병대턱걸이 1주차, 1주차 두 번째, 6, 6, 6, 5, 4, 3. 예, 또 똑같이 월요일을 했는데, 예, 똑같이 2세트를 1주차 하는 게 미해병대턱걸이입니다. 예. 예, 강한 체력입니다. 강한 체력. 예, 강한 체력. 코로나 바이러스 때 강한 체력 만드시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고! 오케이. 예, 지금 6개, 예, 방금 했고요. 아, 예, 저번에 월요일에 했던 것보다 몸이 좀 가벼워진 것 같아요. 예, 뭐 하루 했냐고, 뭐 그런 말 하냐고요? 오버 대장이잖아요. <laughs> Anyway, 자, 바로 5개 해볼게요. 아, 오늘 그냥 1분 만에 다 끝낼게요. 아, 뭘 쉽니까, 그냥. 아, 그냥 끝낼게. 둘! 셋! 넷! 아, 진짜, 5개. 아, 이거 약간 오버 좀 한 것 같다. 마지막 5개 힘드네. <laughs> 아, anyway. 자, 6, 5, 5, 4, 3. 네. 아무튼 이렇게 미해병대턱걸이는 뭐 광배 몸을 만드는 걸 이상으로 강력하게 전투를 위한 몸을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랑 싸우려면 전투를 위한 몸을 만들지 않겠습니까? 빨리 뭐 하시면 산으로 나오십시오.
산으로 나오셔가지고 강력하게 한번 해봅시다. 뭐 여성분들은 이제 뭐 등산만 하셔도 상당히 좋습니다. 예, 등산만 하셔도 좋고, 뭐 남자분들도 뭐 등산만 하셔도 좋으니까 <laughs> 굳이 턱걸이 같은 거 안 하더라도 나와보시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오늘 어제 비가 와서 산의 경치는 참 좋아요. 예, 엄청 좋고 상당히 더 예뻐졌어요. 그리고 하늘도 구름이 없어요 지금. 아, 오늘 수요일 날입니다. 예. 아! 후! 아, 약간 이게 월요일날 해서 그런지, 이 민법 가는 게 아니라 월요일 해서 그런지, 약간 월요일 해서 그런지 뭐랄까 광배가 좀 아파요. 아, 광배가 이게 처음에 할 때는 괜찮은데 이 6개 5개 점점 진행할수록 광배 그 했던 부위가 아프네. 저 동네 주민분은 왜 하다가 마시는 거예요? 예. 하시죠 동네 주민님, 뭐 저 촬영한다고 의식하지 마시고요. 예, 예. 예, 괜찮습니다. 이거 뭐 129명 구독자라서 <laughs> 그렇게 많이 안 볼 거예요. <laughs> 자, 이제 4개 5, 6, 5, 5, 4, 3 4개 3개 남았어요. 자, 이게 한 번씩 풀어줘야 해요. 이렇게. 조금 근육을 릴렉스, 이완, relaxing 시킨 필요 없습니다. 자! 우! 우와, 씨. 와, 완전 진짜 빡셌다. 와, 아. 와, 진짜 이거 유튜브 안 찍었으면 포기했다. 진짜 유튜브 안 찍었으면 이거 마지막 한 개 포기했다. 와. 아. 와, 이거 마지막 3개 어떡하지? 여러분. 자, 가르쳐 드릴게요. 이렇게 하지 말고 overgrip 있거든요. 죄송한데 overgrip으로 할게요. 아, 어떻게든 개수를 채우는 게 목표니까 일단은. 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사랑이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주 이름, 주 이름 찬양하리라. 해 뜨는 데부터 해 지는 데까지 주 이름, 주 이름 찬양하리라. 랄랄라 할렐루야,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해가 떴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5세트 가겠습니다. 자, RisingSun! 햇빛이 떴습니다. 자, 오케이. Hang raise. Hang raise. 우리 빨리 20개 하고 끝낼게요. 3, 4, 5, 6, 7, 8. 오! 하세요. 턱걸이요? 몇 개 못하냐고요? 23개, 23개. 많이 하잖아요, 사장님. 왜 그러십니까? 8개. 네, 사장님이 저 못한다고 뭐라 했으니까 제가 다음에 80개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8개. 9, 10, 11, 12, 13, 14, 15, 18, 어, 19. 여러분, last 20, 21. 오케이, 세트. 오늘의 훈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